이거 뚫기 힘들겠는데? 저 새끼들 다 갈 때까지 존버 탔다가 존버 탄다. 죽은 애까지 가면? 아, 저 바보 새끼들. 날 바보들아. 보호를 하란 말이야, 보호를. 응? 보호를 해, 보호를. 보호를 왜 안 해, 응? 보호를 해야지 우리 팀이 지지. 황사야, 미안하다. 다음엔, 다음엔 소고기로 태어나줘. 내가 구워 먹게. 어, 왜 아무것도 없어? 십육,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응? 방금 뭐야? 내 개새끼들아. 응, 다구리. 응, 다구리. 구리구리 다구리. 다구리는 위대했다. 저 새끼들아. 일단은 하나만 더 받아먹으면 되거든. 빠르게 얘 사고 빠르게 저놈 침대 부시러 가자. 오케이. 오, 저 바보 새끼들.
칭. 빰빠바바바밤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빰빠바바바. 나밖에 안 남았음? 우와, 또 빠! 바로 공격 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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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시. 바로 그냥 계속 때려. <clears throat> 레드야, 복수해줘. 나 존버 탈 테니까. 레드 침대 바로 앞에 있겠습니다. 아, 님들. 아, 구독자, 아니, 시청자 여러분. 그, 저, 그, 뭐냐. 저, 공간 때문에 중간에 끊길 수도 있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지금 해주시고요. 그러면 제가 다음에 연승 갈게요, 연승. 네, 지금 파란 놈과 파, 빨간 놈의 대결이 시작되고 있음을, 야, 여기서 떨어지면 바로 뒤지거든요? 네, 님 잘했습니다. 딱딱딱딱딱딱. 오, 이 님도 조져버렸습니다. 네, 지금 여기 침대는 그대로 있는 상태고요. 방어를 꽤 철저하게 했습니다. 여긴 왜 두 팀밖에 없을까요? 남 팀원들 어디 갔어요, 님들? 빨간색 두 마리밖에 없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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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마리래. 한, 어, 빨간색 두 명밖에 없네요. 네, 다시 가는 요놈, 파란 놈. 파란 놈이 오는 걸 눈치 못 채고 있다가 저 녀석이, 저 녀석이 기습 공격을 해서 왔습니다. 네, 현재 여기 두 명은 철이고요. 얜 다이아 갑입니다. 얜 철갑이고 얜 가죽갑이에요.
누가 이길지? 여긴 세 명이고 여긴 네 명이에요. 여긴 네 명이고 여긴 세 명이에요. 여긴 두 명이에요. 언제든지 죽을 수 있는 상황. 어, 그 와중 날카입니다. 네. 어, 그 와중 나무검입니다. 어, 그 와중에 렉 걸립니다. 이 님은 자원 먹으면서 탈출했고. 아이고, 빨간님. 안 되셨네요. 포기를 하신 빨간님들이 아니네요. 이거 어떻게 이기냐, 다구리인데. 네, 다구리를 맞서고 보호를 했습니다. 침대를. 지금 길을 다 끊으면 되거든요. 근데 이 길이 문제입니다. 이 길을 어떻게 끊을까? 네. 그 와중에 이놈 모든 거 보소. 시프트 누르고 안 듣, 이러면 시프트 누르면은 이름이 안, 안 보이죠? 네. 근데 전 보여요. 어, 두 마리밖에 안 남았, 아니, 두 마리래. 두 명밖에 안 남았습니다. 다들 게임이 재미없어서 나가버린 것 같아요. 지금 여기로 가고 있습니다. 네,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오다가 밀쳐집니다. 와, 이거 어떻게 설치했대? 오. 아이고야! 부셔졌습니다. 이대로 파란 승의, 파란 승리래. <laughs> 파란 팀이 승리를 할 것인가? 전 여, 여기서 보면, 먹으면서 보고 있겠습니다. 자원을. 왜 안 먹어져? 지금, 예, 지금 여기 안에 있는 상태거든요? 이 님이, 삐, 님이? 요님입니다, 요님. 이 님이 이 안에 있는데, 이거 그래스 뭐냐? 밖에서 보이는데요? 전시장이에요? 네, 나가는 이, 어, 이놈, 이님. 죽을지 살지. 어, 여기서 떨어지면 바로 양각입니다. 네, 도망가네요. 쫓, 쫓아갑니다. 어, 에! 한 명은 몇 명이냐? 두 명을 상대할 수 있을지.
상대팀 한 명은 여기 있고요. 이걸로 위장한 다칼입니다. 네, 지금 순간이동이 안 되는데 잠시 delay겠죠. 네, delay입니다. 이 님은 현재 여기서 존버를 타고 있네요. 아, 존버가 아니었어. 자기 자신 팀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지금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네. 빨, 아, 근데 보호네? 아, 보호가 있습니다. 한 명 잡았고요. 렉 걸립니다. 두 명 잡았습니다. 안전을 확보했습니다. 일단 자원을 먹어야 되거든요. 네, 잘했습니다. 그 다음에 황사를 사서 먹겠죠. 황사 사요, 님. 님, 내가 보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복수해달라고요. 빨리 복수해줘요. 황사 사줘요. 황사 사요. 네, 쳐들어오고 있는 빨, 파란 템. 존버 타고 있는 빨간 팀. 틱 소리를 들었습니다. 네, 존버 타다 죽어요. 요르단. 존버가 살길이에요. 예, 잘했습니다. 예. 황사 사세요, 황사. 뭐예요? 황사 사요. 네. 오, 이거 편, 풍선이었어. 오, 내꺼! 네, 다시 오고 있습니다. 이번엔 다구리인데요. 이, 니, 오, 역시. 역시 황사를 먹는 모습입니다. 지금 저기 오거든요? 한 명이라 생각하겠지만 두 명입니다. 한 명 어디 갔어? 저기 갔네. 한 명입니다. 에이치피 상으로 지거든요? 어, 이겼네요. 황사. 그렇지. 서서히 느는 에이치피. 적, 적들은 어디 있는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어, 다이아몬드 존버 타고 있고 쳐들어가고 있군요. 아, 재밌어. 이런 건 이렇게 봐야 돼요. 오, 철골렘은 마구마구 소환합니다. 빨간 팀.
네, 저 지금 망했습니다. 뒤로 가는 버튼을 못 찾겠어요. 네, 됐습니다. 님, 뭘 산... 이거, 이것은... 이것은 그 전, 전설에는 아니지만, 전설에는 아니지. 전설은 아니지. 다, 다이아 칼. 네, 근데 얘네들의 에이치피가 서서히 줄어드는 모습입니다. 어? 여기 위에 있네요. 시프트를 눌러서 없지만 철골렘들이 보고 있었습니다. 저님은 저기에 있다고 생각... 오! 이 님은 지금 멘붕 왔어요. 멘붕. 떨어지면 철골렘이 있습니다. 아니. 정확히 양각인 상황인, 삼각인 상황입니다. 네, 화살, 활을 쏘는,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어요. 님. 이 님이 잘못 쓰면 바로 그냥 에이치피 빡빡 빡 됩니다. 죽을 수 있는 상황 한방 컷. 님, 빨리 뭐해요? 내려가야죠. 내려가야 우리가 이기지. 요 님이 죽어야지만 끝나는 게임. 오, 그 와중 살았어요. 이, 이 님은 잘못하면 죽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화살 맞고 있어요. 이 님은 이걸 사용했습니다. 네, 렉 걸리는 상황. 아, 졌습니다. 망할! 나가겠습니다. 끝!